오늘도 찰리형 시청 감사드려요.
Typecast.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오늘은 중국 봉쇄령에 관해서 많은 뉴스들이 나와서 그것에 관해서 이제 말씀드릴 건데, 부정적인 뉴스가 아니라 말 그대로 중국 정부에선 6월 1일부로 봉쇄 해제를 적극적으로 하겠다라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중앙정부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좀 이따 이제 보여드릴 거고, 물론 그것으로 인해서 점진적으로 인플레이션은 하락할 가능성이 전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그리고 crypto 시장하고 decoupling으로, 자, 주식시장은 나스닥은 어저께 제가 보니까 마감을 친 게 3%가 넘게 마감이 됐어요. 자, 근데 그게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 사실은 1년 반 만에 PCE가 공식적으로 좀 많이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정점을 찍고 사그러드는 게 아닐까라고 월가에서는 분석을 해서 많은 기관 투자가들이 유입이 된 건가, 그건 뭐 확실하진 않지만 일단 뭐 미디어에서는 그렇게 판단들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한 만약에 상승이 다가온다 그러면 원금이 되면 다 팔고 이 시장을 떠나실 분들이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엔 대부분이지 않을까. 큰 돈을 못 버시고 아마 대부분 떠나시지 않을까 생각하고, 다시 거기보다 그 내가 산 가격보다 더 올라가면 아마 또다시 아마 사시려고 아마 들어오시는 분들이 아마 되게 많을 거예요. 그래서 어쨌건 원금이 오면 다 팔고 떠나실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고, 보이저 거래소도 제가 괜찮은 거래소다라고 예전에 이제 언급을 많이 드렸었는데, 보이저 거래소까지 루나 2.0에 관해서 지급을 해줄 거다. airdrop을 통해 받은 잠금 해제된 루나 2.0 토큰. 그래서 이것도 고객에게 배포됩니다. 공식적으로 이 발표가 있었고, 바이낸스가 공지가 어떻게 나올지 저도 이제 기다렸었거든요. 제가 이제 방송에서 언급을 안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뭐 나온 얘기가 없기 때문에 그랬던 거고, 다른 타 거래소들은 짜잘짜잘한 거래소들은 미리 다 조금씩 움직였더라고요. 그리고 바이빗은 거래가 됐어요. 거래가 돼서 어떻게 진행되는지 좀 이따 이제 말씀드릴 거고, 바이낸스는 시간으로 봤을 때는 여기 UTC 6am, 네, 그 31일 날 이때 이제 이 지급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지갑을 보시면 루나 1.0에 관한 거는 아마 없을 거예요. 거기 표시가 안 돼 있을 거고, 향후에 표시가 된다면 LUNC랑 루나 2.0으로 아마 표시가 돼가지고 지갑이 아마 나눠서 여러분들이 이 날짜와 시간을 보시면 이때부터 아마 거래가 되고 여러분들이 코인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지갑에서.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초반에 만약에 지급이 되면 이게 상장되자마자 폭락할 가능성이 높고 바이빗에서는 이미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일이 있었고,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스태그플레이션 진행 중인데 사실은 이런 현상이 작년 말부터 지금까지 있었던 거예요. 작년 말부터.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거는 그 독일 지표인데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 금융자산 증가율이 2.3%에 불과하다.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물가 상승률이 7%를 크게 밑돌 것으로 예상된다. 전년도에는 6.7에서 8.4%. 그래서 인플레이션은 엄청나게 올라가 있는데, 자, 금융자산 증가율은 2.3%에 불과하다. 전 세계가 똑같다는 거죠. 지금 현재. 우리만 힘든 게 아니라 유럽에서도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다 지금 없어요. 자산이 없고 자산은 또 감소하고 있고 인플레이션은 올라가고 있고 중앙은행은 인플레이션을 잡지 못하고 있는 현재 형국이다. 근데 공식적으로 아카데믹하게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어떤 이런 현상이 발생이 되면, 경제 상황이 발생되면 해법은 뭐냐면 여기서 금리를 인상한다고 해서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 있다라고 해법이 나와 있는 거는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지금 연준에선 이게 해법이다라고 얘기하면서 계속 뭐 빅 스텝 한다, 빅 스텝 한다 그런 얘기를 계속 하잖아요. 여기 말이 나와 있잖아요. 통화 정책은 일반적으로 인플레이션을 낮추거나 경제 성장을 높이려고 시도할 수가 있다. 통화 정책은 인플레이션과 경기 침체를 동시에 해결할 수가 없다. 연준은 이미 그거를 알고 있죠. 연준은 이미 그걸 알고 있고, 경제를 스태그플레이션에 덜 취약하게 만드는 한 가지 해결책은 경제의 석유 의존도를 줄이는 것입니다. 근데 오히려 이번에 우크라이나 분쟁으로 인해서 석유 가격이 엄청나게 올라갔었죠. 그리고 유일한 진정한 해결책은 생산성을 높이는 공급 측 정책이며 이는 인플레이션 없이 더 높은 성장을 가능하게 합니다. 오히려 중국 봉쇄령이 작년 말부터 지금까지 해제가 안 돼 있는 상황이 인플레이션의 신나를 붓는 격, 석유를 붓는 격이 됐죠. 이게 참 아이러니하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짜고 치는 고스톱이다. 이게 음모론일 수 있지만 여러분들 딱 보면은 딱 느껴지지 않으시나요? 열강인 그런 국가들이 다 하나같이 대중의 통수를 치는 거죠. 사실 그들이 뭐 왜 그런지는 아실 거고, 대중을 거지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그런 거고, 뺏기 위해서 그런 거고, 예, 부자가 못 되게 하기 위해서 이제 그런 거고, 저는 이제 그렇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마지막에 여기 보면 중앙은행은 저성장이 일시적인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보다 더 큰 문제라고 느꼈기 때문에 낮은 금리를 유지하기로 결정을 한다. 이게 해법이에요. 원래는 이게 해법이에요. 이거는 정답이 없어요. 근데 어쨌건 지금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지금 현재 경제 상황에 벌어지고 있는 거고, 뭐 주식시장은 올라갔고 지금 여기는 뭐 가상자산 시장은 패닉으로 많은 사람들이 crypto winter라고 말을 하면서 떠나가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자, 뭐 제가 드릴 말씀은 없네요. 뭐 그것도 그들의 판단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거대로 돈 알트라는 사람은, 이 사람은 진짜 타이트하게 차트를 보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차트적인 관점인데 월봉 마감이 얼마 남지가, 오늘이 29일이니까 이틀 남았어요. 근데 35,000달러 위까지 마감이 안 되면 본인은 매수하지 않겠다. 서두르지 않겠다. 그냥 차트 자체만 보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진짜 2만 달러 밑으로 떨어질 확률이 있어요. 이거는 그냥 전형적인 그냥 100% 차트적인 관점만 얘기한 거고, 그 외에 매크로적인 관점으로 우리가 들어가 보면 인플레이션이 어떻게 될 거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시장이 향후에 하반기에 어떻게 된다는 걸 우리가 인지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북경시에서, 북경시 정부에서 직접적으로 이제 발표를 한 건데, 북경 전역의 전염병, 이거는 원래 한자인데 제가 한자를 몰라서 이거를 읽을 수도 없고 해석을 못해서 구글링해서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 북경 전역의 전염병 상황은 하향세를 보이고 있으며 각 구역의 산발적인 사례는 모두 통제 가능한 범위 내에 있으며 이번 회차 전염병 상황은 효과적으로 통제가 되었다. 요렇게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베이징은 6일 연속 관상동맥 폐렴 신규 확진자 수 감소를 달성을 했다. 뭐 하여튼 뭐 긍정적인 얘기가 나왔어요. 그리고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 spot ETF에 관해서 이제 뭐 승인이냐 아니냐 공식적으로 발표하는 날짜는 7월 6일이라는 걸 알아두시면 돼요. 뭐 승인될 확률보다 승인되지 않을 확률이 높긴 하지만, 어쨌건 7월 6일이다. 그리고 OTC 마켓에 관해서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OTC 마켓은 기관 투자가들이 코인을 매집하려고 하는 장외 시장이에요. 주식시장도 장외 시장이 있잖아요. 장외 시장에서 거래가 아무리 많이 1조 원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우리가 보고 있는 코인 가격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행사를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기관은 OTC 마켓을 이용을 하는 거고.
그런 관점으로 이제 보시면 됩니다. OTC에 관해서는. 그래서 어쨌건 ETF까지 저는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하고 관련돼 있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ETF뿐만 아니라 이게 먼저 뭐 선두로 나가서 승인이 되겠지만 뭐 어느 내년 어느 시점까지 6월 달에서 7월 달 이내까지는 나머지 추후에 알트코인들도 ETF까지 분명히 보여질 텐데 저는 그때까지는 부안해동할 생각이 없어요. 원래 성격도 조금 오르고 조금 내리고 뭐 제가 살아가는 그냥 현실적인 인생 자체도 조금 뭐 주변에서 무슨 조금 일이 발생된다고 하더라도 저는 눈 하나 깜빡 안 해요. 원래 성격 자체가. 근데 코인 시장은 오죽하겠어요. 예, 장난질이 심하다는 거를 저는 이미 예전서부터 알고 있었는데, 그리고 비트코인이 끝났다, 뭐 비트코인이 죽었다라는 어떤 그런 표현의 어떤 그런 것들이 타임지에서 이제 통계 자료를 보도를 했었는데, 이거를 집계를 했는데 2010년에 6번, 2011년 뭐 6번 해가지고 2014년에 29번, 그러다가 2017년에 이제 124번, 그리고 2018년에 93번, 2019년에 41번, 2021년에 47번. 그럼 이런 와중에 자, 이 코인 시장에 있었던 사람들은 얼마나 많은 갈등을 했었을까요? 이거를 그냥 죽었다라는 얘기가 나왔을 때 이거를 전형적으로 다 그냥 100% 믿었다면 이 시장에 남아있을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자산 시장의 패러다임, payment 시장의 패러다임, 이게 어디서 어디로 흘러간다는 큰 아주 굵은 줄기가 어떻게 된다는 걸 아는 사람들은 전혀 이런 장난질에 속에 넘어가질 않죠. 근데 어쨌건 지금도 발생되고 있다는 거죠. 예. 올해도 9번이나 이런 얘기가 있었네요. 그리고 이거는 루나를 빗대서 누가 이제 트위터에 올렸더라고요. 루나가 이렇게 급상승한 적이 있었죠. 자, 급상승해서 급작스럽게 폭락한 적이, 이거는 메이드 세이프라는 코인인데 아시는 분 많이 아마 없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그냥 보여주는 거죠. 누군가가 이렇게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게 2.0이 지금 구현돼서 2.0이 airdrop 돼서 여러분들이 거래를 하면 시장에서 이렇게 또다시 이제 폭락을 하는 거야. 왜냐면 사람들의 인지도가 없으니까 신임을 못하죠. 그래서 이렇게 폭락이 있고 또 저점에서 고래들은 또 매집을 할 거고 또 폭등을 시켜놓을 거고 또 폭락을 시켜놓지 않을까. 누가 이 얘기. 근데 이대로 지금 흘러가고 있어요. 현재 상황이. 자, 그리고 푸틴은 제재가 철회가 되면 러시아가 비료 및 농산물 수출을 확대할 것이라고 밝혔다. 자, 러시아도 슬슬 움직이고 있어요. 미국에서 제재를 서서히 풀어주면 우리도 비료 및 농산물 수출을 확대할 거야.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 그리고 유럽에서 제가 이제 보니까 러시아로부터 석유 수출을 지속적으로 해야 된다는 그 미디어가 나왔대요. 제가 여기다 캡처는 안 했는데 어쨌건 뉴스들이 슬슬슬슬 이런 게 나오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바톤을 미국에 넘겼어요. 미국에서 이제 앞으로 제재에 관해서 어느 정도 느슨하게 해주냐 안 해주냐에 따라서 러시아의 또 어떤 그 방향성이 달라지겠죠. 예, 어차피 저는 그 두 개의 어떤 주인공들도 미국이든 러시아든 저는 둘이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고 생각해요. 이번 인플레이션을 많이 만들어낸 장본인들이 그 국가들이지 않을까. 러시아하고 중국뿐만 아니라 미국도 거기에 다 관여가 돼 있고 유럽도 다 관여가 돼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루나코인이 바이빗에 자, 거래가 됐는데 거래되자마자 30달러였어요. 근데 이게 시간이 흘러가면서 쭉 하락을 해서 5달러까지. 아까 제가 이거 캡처를 했었을 때 5달러였거든요. 네, 5달러. 그래서 많이 하락을 했죠. 아마 여러분들이 바이낸스나 기타 거래소에서 아마 받으셔도 아마 비슷한 상황이 있지 않을까. 그런 다음에 시간을 어느 정도 보내겠죠. 예, 보내놓고 또다시 고래의 장난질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여기 공식적으로 이것도 얘기가 나온 건데, 베이징 일요일부터 일부 지역에서 코비드-19 억제를 완화할 거다. 우리가 지난 몇 개월 동안 기다리고 기다렸던 뉴스가 하나 둘씩 나오기 시작을 한 거예요. 버스, 택시, 지하철 등 대중교통이 3개 구역에서 재개되고 일부 지역에서는 쇼핑몰이 재개될 예정이다. 자, 이게 공식 보도됐고, 그리고 재택근무에서 정상 모드로 전환될 수 있다고 관계자들은 기자회견에서 말했다. 자, 이런 얘기들이 서서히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어쨌든 나쁜 건 아니에요. 금융시장 전반에 인플레이션의 하락을 도모할 수 있는 인프라의 다시 회복이기 때문에 저는 나쁜 거라고 저는 생각을 안 하고, 그리고 러시아가 지르콘 미사일이죠. 이거 hypersonic 극초음속 미사일 테스트를 핀란드하고 스웨덴 근방에서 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핀란드하고 스웨덴이 나토에 가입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이런 일이 지금 발생이 된 거죠. 그리고 이번에 우크라이나 전쟁 사태도 사실은 뚜껑을 열고 보면 되게 이상하리 많지 오래 질질 끌고 있는 전쟁인데, 극초음속 미사일을 전 세계에서 최초로 개발한 나라, 그리고 극초음속 미사일을 방어할 수 있는 방공 체제도 가지고 있는 유일한 나라가 러시아인데, 왜 구시대 소련의 재래식 탱크와 무기를 동원해서 우크라이나에 들어갔을까? 그리고 우크라이나를 supporting해주는 나토군은 왜 그들의 재래식 무기를 우크라이나에 지원을 해줬을까? 참 이게 참 아이러니하다는 거죠. 참 그리고 또 하나 이게 쿼드에 관한 얘기를 제가 이제 한 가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3월 2일 때까지만 해도 자, 여기 보세요. 대만과 약속 보증, 미국이 대만은 쿼드 가입 희망. 이때 이제 알고 있었죠. 자, 이때 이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대만을 쿼드 가입 시켜주지 않을까 우리는 상상을 했었어요. 근데 5월 24일 날인가 쿼드 회의가 있었어요. 바이든 대통령이 이쪽 근방으로 오셨죠. 자, 일본에도 가셨고 우리나라에도 이제 잠시 머물러 계셨었는데 결국에 어떻게 됐냐? 쿼드 정상회의 중 견제 공동선언 나온다. 중국을 뭐 견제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나오긴 했는데 이게 어떻게 됐냐면 주요 외신들은 친러시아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 인도와의 공동 합의를 끌어내기 위해 러시아를 직접적으로 비판하는 문구가 포함되진 않을 것이라고 전했다. 인도는 앞서 미국을 비롯한 서방이 주도하는 대러 경제 제재도 참여하지 않았다. 이런 얘기가 나왔고 인도가 쿼드 회원국 확대 자체에 거부감을 보이는 것으로 알려졌다. 결국에 대만은 쿼드 가입을 못했어요. 쿼드 가입을 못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들이 할 수 있는 마지막 방법은 그냥 미국에서 주구장창 그냥 반도체 팔아가 TSMC에서 반도체 팔아가지고 번 돈 갖다 계속 무기를 미국에서 사서, 예, 그 방법밖에 없어요. 그들이 마지막으로 취할 수 있는 거는. 왜 쿼드에 가입을 안 시켜줬을까요? 예, 인도는 인도를 앞에 세워서 이렇게 얘기가 있는데 이미 쿼드에 가입시켜주지 않을 거라고 본인들은 이미 그렇게 계획을 짜놓지 않았을까 라고 저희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근데 실제로 미국에서 이제 마지막에 이제 이 쿼드 회의가 있으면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쿼드 가입은 인도 때문에 못 시켜줘. 근데 만약에 대만이 중국으로부터 공격을 당하면 인도가 직접적으로 개입을 할 거야 라는 얘기를 했죠. 뭐 그거 누가 장담할까요? 차라리 쿼드에 가입시켜 주는 게 진짜 좋은 그게 아니었을까요? 대만 측 입장에서는. 근데 하여튼 그렇다는 거죠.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는 앞에서는 그러고 뒤에서는 딴짓거리하고, 예. 하여튼 믿을 놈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런 얘기하면 또 아마 그 어떤 사람들은 미국을 믿어야 돼. 미국은 영원한 한국의 우방국이야. 막 이럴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건데 저는 중립적인 입장을 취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중국과 미국의 딱 중간 가운데 외교적으로 경제적으로 여러 가지 면에서 하여튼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뭐 오늘 영상의 핵심은 뭐냐면 중국의 개방이 서서히 다가온다. 인프라 회복이 되면서 서서히 6월 달부터 7월 달 아주 서서히 인플레이션이 사그러드는 기조가 보이면 FED에서도 초반에는 뭐 강력하게 금리 인상을 크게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겠지만 하반기로 갈수록 점진적으로 시장은 지금보다는 회복되는 시장이 보여지지 않을까, 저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물론 뭐 미디어에서 이런 뉴스들도 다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 뒷받침해서 저는 매크로적으로 영상에 담아서 이제 말씀드리는 거니까 마지막 판단은 언제나 각자 개별적으로 이제 하시면 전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오늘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깊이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찰리형 시청 감사드려요.
자기야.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